안녕하세요, 밤송입니다.
방송입니다.
오늘은 밤송이와 함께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 놓고 터닝카와 공룡 카드 친구들과 함께 놀아볼 건데요. 자, 그럼 놀러 가볼까요? 뿅!
바퀴 이런 모델이 있었네. 어머나, 난 여기서 도서관에서 책을 좀 읽어야겠어.
에이, 이건 뭐지? 첩첩. 뭐야? 일단 들어가 볼까? 편한 집인가? 도서관인가?
미카, 미카, 나무가 있다.
아이,
난 여기 앉을래. 편한데?
나는 징검다리 놀이 하려고.
오, 이게 뭐지? 오, 내가 피아노를 한번 쳐볼까? 디디디딘디.
니게, 니게,
니게, 니게, 니게, 니게. 와, 미끄럼틀도 있잖아. 와, 집에 들어도 조심해요. 아구, 이런.
니게. 집에 틀어져 미끄럼틀은 이렇게 타는 거야, 슈. 남배, 나도 간다, 슈. 야호, 재밌다.
나는 한글 공부해야지. 3 더하기 2는 5. 4 더하기 3은 1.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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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왕이다. 야호.
피아노 칠래.
푸시푸시, 저기 맛있는 가게가 있다. 야호, 우유 먹어야지.
나도 같이 갈래.
아저씨!
아저씨!
어잉?
우유랑 저기 있는 비닐봉지랑 저기 있는 생크림 주스 좀 주세요. 알았다. 이야.
저도요.
알았어. 조금만 기다리렴. 자, 이야. 이야. 이따가 반납하렴. 네, 와, 맛있겠다. 여기 와서 먹자.
대리!
여기에서 먹자. 어디에서 먹을까? 아, 맛있겠다. 자, 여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냠냠냠 다 먹었다.
이야.
여기 있을 거야.
역시.
아이, 라스쿠스! 정말 화난다, 화나.
강치.
정말 화난다.
시설이 좀 깨끗하군.
피아노 쳐야지.
내가 미끄럼틀을 타볼까? 오, 아, 와, 대박!
미카, 미카 떨어졌잖아.
내 피아노 치고.
미안.
아니, 아니. 우와, 저기 뭐도 있는데? 요건 뭐지?
이거 우리 집인 것 같은데?
그래?
난 비켜.
야, 징검다리, 야호! 아! 아이고,
거미줄 타고 뭔 상관이야. 내가 왕이다.
아, 미끄럼틀 타야지. 미끄럼틀 하나, 둘, 셋, 야호!
실리콘 또 꼬박꼬박 주고만 있네.
에이.
미.
진짜 이제 네가 해봐. 알았어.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와, 이번엔 내가 해볼게. 피아노 정말 잘 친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마마마마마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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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마마마.
누구지? 누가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거야?
내가 지금 노래 부르고 있었어.
아, 그래? 노래 연습을 좀 더 해야겠다. 노래가 너무 이상한데.
밍밍밍밍밍밍밍밍밍.
와, 나는 왕이다. 슛. 야호! 아이고. 아, 파키 재밌는 책이었어.
여긴 또 어디지? 여긴 또 어디지?
아, 그리고 또 진짜 사라졌잖아.
우와, 여기 뭐, 여기 멋있는 책이 많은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와우.
나 그럼 여기에서 있을 거야.
호미, 난 여기.
얘들아!
얘들아, 이 우유 좀 먹어봐. 정말 싱싱한 우유야.
꾸벅꾸벅꾸벅꾸벅 다 먹었다.
이렇게 던져버리면 어떡해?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 있군. 아라동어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 카카카카카 이.
나도 가자. 으그그그그그그 응가부지 다다다. 난 여기에서 놀 거야. 나는 슈.
에이, 비켜. 너희 저기에서 놀면 되잖아. 빵가게 아저씨한테 반납해야지.
난 그냥 지쳐해야 있어.
아저씨, 잘 먹었어요. 그래.
이제 지쳐야 있어.
짜잔. 짜잔. 짜잔.
곰돌이.
힐라 힐라 어머나. 뒤로 가볼까? 슝! 슝!
아저씨, 빵 주세요.
슝! 빵?
아니, 봉투하고 우유 주세요.
응, 그래. 방금 따온 신선한 우유니까 많이 먹어라.
야, 야.
자, 여기 있다. 잘 먹으렴. 네.
와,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건가?
오잉? 우유가 또 사라졌잖아? 오잉, 너희가 먹고 있었네? 좀 피곤하네. 자야겠다. 나도!
파키, 파키, 내가 이번엔 피아노 쳐야지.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미끄러 하늘에만 있으니까 싫다. 미끄럼틀도 타야지. 슝! 저, 슈! 아이고!
3일 약을 줬네.
하나, 둘, 셋, 슈! 야호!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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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하루 50, 6,
이렇게 따면 어떻게 될까? 오!
이거 60일 줬네.
펜타, 펜타.
6, 6, 6.
짜잔! 아이고! 짜잔! 아이고! 나는 깃발이다. 슈.
머릿속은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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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안녕.
이제 반납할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주변 사람한테 물어봐야겠어.
우유가 저기 있잖아. 이제 줘야 해.
이제 다 먹었습니다.
반납할 시간이 돌았다고. 야. 반대로 됐네.
그러면 피아노 좀 쳐야.
냠냠, 잘 잤다.
창문이 닫혀져 있네. 이야. 이게는 탈출이다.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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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걸렸어! 내가 걸렸어! 아, 어떡해! 어떡해!